왜 저희 집, 저희 집 도라이예요. 저희 집, 저희 집, 아, 뭐 다 나와요. 진짜 막 미치겠어요. 요즘에 이- 이번에 밤에 자려고 누웠는데 그림 하나 나와가지고 그냥 눈 감고 이불 뒤집어 쓰고 눈 감고 무시했거든요. 아니 아까 개미,
호호호.
집을 치워 그러니까.
아 나 나 집 사지 나 나 집 다 치우고 살아. 나 집 잘 치워 진짜. 일 층이라 그래? 내가 아니면 개미 때문에 막 에프킬라 뿌려서 그런가?
호호호.
개미 친구들 브스 그리마 브스 바선생.
나 오늘 방송
호호호.
본인 기준 말고.
아 진짜로 나 진짜 깨끗이 살아 진짜로. 진짜로 진짜 진짜로. 응. 벌레 낙수? 아 나 이거 진짜 어떡하지? 안 되겠다. 맵 바꿔야겠다. 하프아가라 하프가라 안 되겠어 지금. 하프가라 말고 우스 우스이가 아니 우스이?
그 붉은 개미도 바선생 먹어치운다던데.
안 붉고 검정색이던데? 아 아니면 내가 아까
호호호.
즉쿵아 뒤를 조심해.
아 맞다 나 미션 받았지? 아 나 미션 받았지 맞다. 미션 있지? 아 맞다 맞다. 죄송해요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무서워요. 제가
호호호.
천장도 조심해.
내가 작년에 마크 오픈런 뛰다가 바퀴벌레 나와서 방종한 거 알아 나? 나 지금은 근데 방종 못해. 나 노방종이어서 방종 못해요 지금. 어. 어우 이거 너무 너무 많이 돌았는데.
어이구, 어이구. 코너 직전에 삼 단을 올리면. 오케이.
천장에 없는 거 확인.
아, 여러분. 아, 너무 죄송해요, 진짜로. 저 오늘 아무리 그래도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무서워가지고. 아, 당근마켓에 올리, 아, 나 진짜, 진짜. 아, 나 진짜 이, 이 기세면 나 진짜 빨간 약. 아, 빨간 약 공개는 안 되지, 아무리 그래도. 아, 나 진짜 잡아, 나 아까 오라. 아, 진짜 오라고 하고 싶었어, 진짜로. 나 오라고 싶었어, 진짜로. 아, 무서워 죽겠어, 진짜. 아, 어떡하면 좋아.
샤샤샤샤샤. 천장에 없는 거 한 번 더 확인 완료.
아, 이게 뭔, 뭔 지랄이야, 이게. 새벽에 모자 쓰고 지금 더워 죽겠어. 지금 원래 바지 벗고 있었네. 바지 벗고 해야 되는데 더워가지고 지금.
하지만 난 바닥에 있죠.
아, 나 지금. 아, 무섭네. 노방종은 이제 해상전쟁, 아, 해양전쟁, 저거 잠깐만, 해상전쟁. 해, 해상전쟁을 좋아요 받아, 받아야 되는데. 똥.
바선생 그렇게 무섭나요? 나는 휴지로 잡아가지고 라이터로 태워버리는데. 좀 쉬다 오세요. 놀란 거 같은데.
집이 좁으니까 벌레 나오면은 커 보이네요. 이게 더 커 보이네요. 무섭네요, 이게.
일단은
즉쿵아 너가 더 커.
난 사람이잖아. 난 벌레 아니잖아 나는.
집바퀴가 아니라 집문 열고 닫을 때 같이 들어왔나 본데.
설마 그때 왜 들어와 같이. 아, 어떡하지? 택배 상자에서 못 봤는데? 택배 상자에서 왔나 진짜? 아니 근데 그렇게 아니, 아닌데. 나 어떡하지? 나 무섭네. 이제 안 나올 거야 이제. 좀 나온 지 오래됐으니까. 일 층에 지금 여기가 지금 예, 엄청 오동통하고 커요. 막 기어다녀요. 막 샤샤샥이 아니라 막 빨리 다니는 게 아니라 띠리띠리리리리리리 이러면서 막 기어다녀요. 뭐 미친놈 같아요. 막 어. 아니 막 아니 우리 집 우리 집에 나오는 바퀴는 안 뛰어다녀. 그러니까 샤샤샥이 아니라 띠리띠리리리리리리 이러면서 막 걸어다녀. 막 그 알지? 막 교차 발 교차하면서. 어? 아니 맨날 들어오는 애들이 비슷하게 생겼는데 바깥에서 들어오나 봐. 무서워. 응. 아 이제 안 나오겠지 뭐. 응.
즉쿵이 무더워.
못 더워. 지금 못 더워. 이제 안 나오겠지. 많이 봤는데 안 나오는 거니까. 응. 유입바퀴? 어, 유입바퀴. 어, 쉣.
바퀴가 하나 있다는 건 더위 아니다.
다 여덟 시 반까지 참아보자 오늘은. 아, 바지 이 정도로 시간. 어, 오케이. 진짜 무덥다.
어우, 너무 셌다 방금. 아이고 아이고. 어, 여기 어렵네. 바, 브레이크가. 아, 진짜 이런 이건 아닌데. 아, 나 진짜 죄송해요 여러분. 진짜 미안해요. 진짜 진짜 죄송해요 진짜로. 아, 제가 진짜 너무 너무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무서워요. 죄송해요 진짜.
즉흥아 운전할 때 앞에만 보지 말고 천장도 봐야 돼.
아, 진짜 미안해요. 지금 미안해요. 지금 안 되겠고. 아니요 아니요 진짜 방종은 아니고 저 어 이거 뭐야, 이거 아닌데. 그,
잘 가.
저 방종 안 할 거고. 아니 방종이 방종도 왜 하는 거냐면 방종을 작년에 했었는데 여름에 포- 그 서버 할 때 마크 서버 할 때 오픈런 하는데 바퀴벌레 나와서 저 정상 방송이 안 될 것 같아서 방종까지 한 사람인데 저는 이제 오늘은
오늘 킁이 빨간 약 거하게 먹었네유.
그건 안 되고 오늘은 안 되고 노방종 선언해서 저 맥주 먹을게요. 맥주 갖고 왔어요 지금. 아, 맥주 먹어야지. 주량 소주 한 병이요.
이 자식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이제 좀 안정이 되네. 아, 무서워. 응.
형 방송 보니깐 아세토 경쟁 빡세더라.
나 진짜 나도 열심히 할 거야. 나 열심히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 지금은 이렇지만 세 시간 뒤에 진짜 가능성 있게 할 거야. 나 오 분 안으로 할 거야. 마시면서 강의 보기? 오케이. 강의 또 보자. 철저하게 열심히 해야죠. 철저하게 열심히 할 거야. 나 술 먹을, 나 오늘, 나 오늘 취하고 벌레랑 친구할 거야, 오늘부터. 아, 생각을 바꾸자. 생각을 그냥 바꿔야겠다. 적이 아니라 친구다. 나도 벌레다. 나도 벌레 해야지, 오늘부터. 그냥 놀러 온 거, 친구 놀러 온 거라고 생각해야겠다, 오늘. 똥.
친해지길 바래 바선생 편.
아, 난 외롭지 않아. 친구도 많고 오늘 다 나를 위해서 와줬잖아, 우리 집에. 너무 행복해. 호호호.
바선생 품어.
고마워, 얘들아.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어. 똥.
생일 파티에 친구 많이 왔네. 개미친구 바퀴친구 그리마침.
저거 두 시간 걸려있구나. 어우, 무서워라. 어, 잠깐만. 이거 왜 어디 갔어, 이거? 어디 갔냐? 에이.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아, 어떻게 이거? 아. 왜 이래?
아! 아!
호호호.
안 보이는 게 더 무서운 거라니까.
아, 어떡하지? 아, 핸드폰. 아, 나 진짜 어떻게 하면 좋아? 아, 어떡해. 아, 제발. 아, 아, 제발. 어떡해. 꺼져, 꺼져. 아, 너무 끄달해요. 진짜. 아, 씨발, 어디로 떨어졌다. 어딘가로 떨어졌어. 지금 어디야?
호호호.
뭐야, 어디 갔어?
술은 혼자 마시는 거 아니래.
아, 어떡해. 어디야, 어디야. 나 키보드. 어디로 떨어진 거야?
때려잡아.
어디야, 어디야?
바퀴한테 맥주 부어주자.
아, 아, 무서워. 잠깐만, 나 무서워. 아, 무서워.
오늘 컨텐츠 야방으로 바꿔야겠네.
호호호.
문 열고 나갔다 오면 나가지 않을까?
타야. 언니 어떻게 했어? 타야. 언니 어떡해. 어떡하면 좋아, 진짜. 어떡하지? 아, 씨발. 아니, 아까 전에 이 위에서 떨어졌거든요. 지금 뭐, 여, 여기 에어컨 자리 있잖아. 에어컨. 에어컨 자, 에어컨 쪽으로 떨어졌어요. 이 새끼가. 그 컴퓨터 쪽에 있으면 어떡하지?
긴장감 있는 브금 부탁해요.
아, 나 너무 가까운데? 이러면 안 되는데. 긴장감 있는 브금? 아, 나 지금 그럴 정신이 아니야. 나 이거 리얼리티예요. 지금 리얼리티. 긴장감 있는 거. 아, 나 이거 뭐 키보드 지금 무서운데? 아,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지금 너무 무서워 죽겠어 지금. 응. 아니야, 에어컨 타고 오는 건 아니고. 아, 나 무섭네. 뭘 짜고 쳐요? 아니에요. 아, 나 어떡하면 좋아. 잠깐만. 아, 미안해요, 여러분들. 아, 방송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나 진짜 벌레 공포증은 어떡하냐, 이거. 아, 나 이사 가야 되나? 진짜 어떡하지? 아, 지금 너무 좋은데, 지금 집. 음. 저 반성문 쓸게요. 나 벌 쓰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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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망가네. 아, 나 너무 무섭네. 아, 나 너무 무섭네. 진짜 나 너무 무섭네. 아, 나 너무 무섭네. 안 보여, 이제는 안 보여. 아, 너무 무섭네. 못 잡아. 시체 인증으로 가라고? 미션은 받아놓을게, 일단.
집에 청소기 없냐?
아, 문 청소기야. 청소기를 어떻게 빨아들여. 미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아, 나 진짜 어떡하지, 나? 다. 도마뱀? 도마뱀. 진짜. 나 노방종이야. 나 방, 방송. 나 노방종이야, 진짜. 나, 나 방송 끄면 안 돼. 나 진짜 노방종 해야 돼. 나 노방종이야 해야 돼, 진짜로. 아, 나 진짜 너무 무서워. 나 그치만 노방종 해야 돼. 나 진짜. 방, 방, 불 한번 켜보자. 불 한번 켜볼게요. 불 켜고? 오. 불 한번 켜고?
아, 불 켜면 더 잘 보이는데. 아, 제발 가라. 아, 제발 가라, 진짜. 제발 가라. 아, 결계 쳐야 되나? 결계 치다 더 나오면 어떡하지? 아, 나 진짜 어떡해. 무서워 죽겠네, 그냥. 아, 우리 강아지 진짜 구해놔줘야겠다, 강아지. 아이고, 간식 줄게. 바닥에 보이면 박스로 덮어놔. 박스 치웠더니 안 보이면 어떡해, 그거는? 아, 나 진짜 졸라 무서워, 지금은. 아니, 천장이 낮아서 더 무서운가 봐요. 천장이 낮아서 더 무서워. 불 켜면 안 나와? 불 켜면 안 나온다고? 불 켜야 지금. 불 켜고. 불 켜면 더 잘 보일 것 같은데. 개 무서울 것 같은데, 불 켜면? 엉. 불 켜면 숨어.
창문 열어놓고 에프킬라 뿌리면 샤샤샥 하면서 나옴.
인기척 내면 사라져요, 진짜? 아! 아! 나가! 아! 나가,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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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한다! 바퀴벌레! 나가! 나가! 다 보여, 지금. 다 보여, 지금. 다 보인다. 나가! 나가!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나가! 나가! 나가. 불 켰어, 나. 나 불 켰어. 지금 나오면 나 사망이야, 진짜. 사망각이야. 나 불 켰어, 진짜. 나 불 켰어. 나 지금 이제 나오면 나 사망, 사망해, 진짜. 나 불 켰으면 더 잘 보여서 큰일 나. 아, 나 무서워. 아, 나 무서워. 무섭네.
불 끌 거야. 불 켜면은 더 잘 보여서 무서워서 안 돼. 불 켜면 너 더 무서워. 던지면은 내가 어떠... 아, 뭘 던져. 안 돼. 그거는 진짜 미안한데 나 진짜 못하겠어. 나, 나 오늘 일로 나 협차가지고 탈큄해도 나 할 말 없어. 근데 나 너무 무서워, 진짜. 던져서 잡으면 나 사망이야. 나 심장마비 걸려요. 던졌다가 그러면 떨어, 똑 떨어지면 어떡해.
그럴 거면 그냥 이름도 지어주고 같이 살자.
물 묻은 휴지.